목사님, 아, 십병을
자, 할렐루야. 우리 예부의 연합성의 성주 축복 수양관에 사는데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. 지금은 맛있는 식사 시간입니다. 말씀으로 충만하게 은혜 받고 찬양으로 행복하게 기쁘게 은혜 받고 또 육신으로도 맛있는 거 먹고 낮에는 인삼튀김을 세 개씩 네 개씩 돌아갈 수 있도록 드셨습니다. 할렐루야. 성북 축복 수양관 원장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<laughs> 할렐루야. 예부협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부흥사의 지경이 다 넓혀져서 부흥사 모임입니다. 앵콜 초청받는 <laughs> 아이고 기침난다. 강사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할렐루야 한번 하세요. 손 들고 자. 할렐루야. 할렐루야.
김혁재 목사님 이제 뭐야 인삼 드셨어요?
할렐루야. 배정성 목사님 할렐루야. 배청춘 목사님, 이정호 목사님, 또 우리 이남준 이남준 목사님 맞죠? 목사님, 우리 여성 총재님 또 아, 샤르라라라라 우리 또 <laughs> 고문 목사님, 또 문민구 목사님, 우리 또 대표회장님 얼굴을 또 안내 보낼 수가 없지. 이렇게 멋있고 또 이렇게
대표장님은 인삼도 안 드리고.
할렐루야. 대표장 인삼 드셨어요 아까. 오늘 저녁 강사님 또 고영희 목사님 대구에서 또 데뷔합니다. 오늘 원장님 성종축복수양관 원장님 할렐루야. 은사도 많으시고 세상에 이연세에 가방 들고 집회를 다니셔요. 대단하시죠. 하나님이 은사 있으니까 또 서시고 할렐루야. 우리 박분조 사모님 대구에서 오셨고
여섯 번 갈아탔다. 여섯 번. 목적지까지 가는 게 여섯 번 갔다.
할렐루야 할렐루야. 아, 또 이렇게 그 유명한 박천비 목사님 모르면 간첩이지 또. 할렐루야. 또 우리 이미자 목사님 할렐루야.
여기 세계 가수, 여기 여기 세계 복음 가수, 세계 또 건강사
또 우리 여기 또 어, 복음가수, 여기 다 복음가 복음가수 오늘 저녁에 복음가수 찬양 집회 있어. 진짜 복음가수 찬양 집회 사천에서 오셔서 두 시간 달려가지고 우리 여기 또 우리 목사 이기영 목사님 또, 또 하나님 앞에 기서임 받는 부흥사 얼마나 이렇게 서시기 위해서 하나님 훈련과 연단하셔가 살이 쏙 빠져가 더 이뻐졌네.
같이 해요 다.
할렐루야. 우리 송수연 목사님, 우리 여기 또 또 우리 장현주 목사님 저기 에덴 저기 에덴 기도원 그지?
네, 네.
세에덴 기도원 할렐루야. 가보니까 건물이 엄청 큰 데다 가시더라고. 부럽더라고. 우리 여기 또 우리 최서영 우리 성사님 아 할렐루야. 우리 저기서 또 이제 봉사하시는 또 우리 김정자 목사님 할렐루야. 저 해야죠 또 그지? 저들고 할렐루야. 살롬 축복합니다.